방청.
바로 옆에 황희정승 선생님의 기념관이 있었습니다. 자, 들어가 봤는데요.
어디서부터 가야 돼?
규모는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황희정승 선생님의 역적이라든가 업적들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.
87세까지 하셨구나.
자, 황희정승과 세종대왕의 만남에 관한 이야기도 이렇게 정리를 해서 우리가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두었더라고요. 그래서 읽어보았는데요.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보통 위인들의 기념관을 찾게 되면은 그분들의 유적이라든가 이런 사용했던 물건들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. 여기에는 유난히 볼 수는 없었습니다. 물건이 없었다는 거죠. 그만큼 검소하게 생활하셨기 때문에 없을 수도 있고, 시간이 너무 오래 지났기 때문에 소실이 됐을 수도 있는데요. 그래도 이 정도로 없을 수가 없었습니다. 기껏해야 이제 허리띠라든가 그리고 벼루 이런 글 쓰는 용품 몇 개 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. 사실은요, 제가 여기 오기 전까지 황희정승을 잘 알지 못했습니다. 그냥 이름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요. 자세히 와서 보니까요, 세종대왕이 왜 황희정승을 아껴 쓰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. 세종대왕의 생각과 황희정승의 생각, 이 두 분의 생각이 딱 맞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세종대왕도 사람을 쓸 때 그 신분의 차별을 두지 않았고요. 황희정승께서도 노비를 보든 누굴 보든 인격으로서 존중을 하셨다고 합니다.
여기에 보이는 일화가 있었는데요. 이 일화를 자세히 읽어보니까 그 황희정승의 마음이 그대로 우러나와 있습니다. 교과서에서도 그때 제가 봤던 것 같은데요. 이 일화를 보니까 사람들에게는 모두 배울 점이 있다. 그리고 노비도 사람이다. 인격 존중, 이러한 부분이 굉장히 감명 깊게 저한테 다가왔습니다.
세종 26년 때 60세. 10.